2023년 4월 14일 오전 7시 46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자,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시장의 주요 뉴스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늘이 조금 흐리네요. 비도 좀 올 것 같은 예보가 있는데요. 출근길 서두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저께 밤 디지털 다우존스 S&P 500, 나스닥 모두 1% 이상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동안 이제 물가 지표도 있었고 고용 지표도 있었고 뭐 약간 눈치를 보는 듯 했는데 드디어 3대 지수가 모두 이렇게 상승세를 나타냈고요. 그러나 이 달러 인덱스가 좀 떨어진 걸 보실 수 있죠. 연준의 회의록, 또 뭐 물가는 떨어졌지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마 연준이 금리를 세게는 올리지 못한다. 그리고 어쩌면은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 뭐 이런 것이 달러 인덱스를 끌어내렸고요. 그 영향이 사실은 금 가격의 상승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2054달러까지 금이 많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자, 금의 상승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영향을 주는데요. 이따 그 말씀을 이제 달러 약세와 그 약세에 의한 레거시 금융시장의 움직임들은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채권 시장에서 채권 수익률은 전체적으로 조금씩 올랐습니다. 이렇게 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요. 단기 채권 쪽의 수익률은 이제 3개월짜리 같은 경우 이제 5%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10년, 30년 만기 채권 수익률 3.4, 3.6, 뭐 3.5 이런 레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일단 3만 달러대에 안착을 했고요. 이더리움도 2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제가 어제 오후 방송에 이더하고 비트 비율을 말씀을 드렸는데 방송 중간에 이더리움이 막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더의 상승이 제한적인 걸 보고 이더와 비트의 비율이 많이 떨어진 걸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일정 수준 이상 리바운드 했어요. 그래서 이더가 2000달러로 올라가고 이런 게 보여졌는데 지금 샤펠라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상하이 카펠라 업그레이드가 끝나고 난 다음에 staking 돼 있는 이더가 빠져나오고 있는데 그 대기 물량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 대기 물량은 대부분 크라켄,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 쪽에서 나오고 있는 거고, 일단 이더리움은 2000달러 이상으로 올라갔다. 그런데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더와 비트의 비율 그래프를 보시면요, 아직도 조금 여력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가 주도하는 시장에서 앞으로 끌고 이더가 그걸 따라가는 그런 양상이 되면은 아주 좋은 거죠.
지금 브라질의 새롭게 대통령이 된 룰라는 대통령이 새롭게 됐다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지금 대통령을 다시 하는 거거든요. 그 우파 세력들한테 뺏겼다가 룰라가 새로 대통령이 됐고, 이번에 대통령이 됐고, 지금 중국을 방문 중입니다. 그래서 브릭스, 그러니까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합쳐서 이게 브릭스인데, 룰라가 이 브릭스에서의 어떤 그 달러를 대체하려는 그런 거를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국도 좋아라 하죠. 러시아 좋아라 합니다. 달러의 힘을 뺀다는 얘기는 미국의 힘을 빼는 거니까. 그럼 뭐 여기 이 브릭스 안에 있는 국가들을 가만히 보세요. 브라질, 남미의 가장 큰 그 종주국인데, 미국하고 그렇게 친한 편 아닙니다. 러시아 지금 싸우고 있죠. 인도도 독특해요. 이 인도가 인구로 따지면 중국에 버금가는 그런 강력한 국가인데 미국에 굴하지 않아요. 자, 중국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여기 들어가는 이유는 거기에 이제 자원이 풍부하다는 그런 측면이거든요. 브릭스가 다 공통적으로 자원 대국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이 다섯 개 나라가 달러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자체적인 어떤 통화에 대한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달러가 압박을 받고 있는 거고요. 레거시 금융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요. 유로가, 그러니까 유럽의 공통통화인 유로가 달러에 대해서 강하게 모습을 보입니다. 이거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가까이 있다에 대한 배팅이에요. 그래서 한때는 유로가 이렇게 아주 장기적인 그 parity 1달러 밑으로 내려가서 고생을 하기도 했는데, 그게 회복을 빠르게 해서 지금은 빠르게 이렇게 달러 대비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레거시 금융시장에서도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배팅을 하는 게 있다는 거죠. 아까 브릭스는 뭔가 이렇게 지정학적인 의미에서, 그 다음에 어떤 세계 질서를 놓고 헤게모니 차원에서 달러를 압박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보고 계신 유로는 지금 현재 질서, 달러 중심의 그 질서 가운데에서도 연준의 금리 인하 이런 거에 대한 배팅 때문에 달러가 약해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어저께도 우리나라 환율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 내부적으로 국민연금하고 달러 스왑을 하면서 이제 떨어지긴 한 건데, 달러의 약세는 환율의 하락을 의미하죠. 지금 1,300원대인데 1,310원 뭐 이런 상태인데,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외환시장이 열리면 이 1,300원대 환율이 어떻게 될까? 밑으로 좀 내려 하락 압력을 받겠죠.
지금 미국 시장은 어닝 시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어닝 시즌과 관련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그래프를 보고 계신데, 분석을 하나 보고 계신데요. 이 노란색 선이 뭐냐 하면 COVID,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제거하고 기술적으로 그런 것들 제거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미국의 그 고용집 EPS 기업들의 실적 예상치를 이렇게 그림을 그려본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 하늘색, 요 파란색 선이 뭐냐면 historical, 그냥 글자 그대로 수익 전망이 어떻게 될지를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면 코로나 팬데믹 영향, 코로나 팬데믹을 제거한 거하고 그냥 EPS 전망치를 같이 이렇게 일정 기간 가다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게 수익이 뚝 떨어져서 이렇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거 그 효과를 제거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미국 기업들의 실적이 어떠냐를 이렇게 EPS를 서베이도 해보고 뭐 여론조사도 해보고 예측도 해보고 한 그 궤적을 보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다 뚝 떨어집니다. 코로나 때보다도 낮아요. 코로나를 제거한 것보다도 낮고 코로나를 포함한 것보다도 낮고. 그 무슨 얘기예요? 미국 기업들이 지금 실적 압박이 코로나 당시보다도 더 심하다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 대부분 기업들이 돈을 못 버는데 코로나 빵 터지고 나서요. 그 직후에. 그 다음에는 돈을 퍼부어가지고 이제 살아났지만 사람들 안 모이고 뭐 엔터테인먼트 안 하고 집안에 틀어박혀서 넷플릭스만 보고 막 이랬잖아요. 그런 어떤 위기 상황에서 모든 기업들의 수익이 확 줄어들 때만큼이나 지금 미국의 기업 실적 전망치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3분기, 2분, 지금 이제 4월 14일이니까 앞으로 다음 주 내내 이 기업들의 실적들이 나올 텐데 1분기에 장사를 어떻게 했느냐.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빠지는 걸로 지금 나옵니다. 예상치가. 그래서 미국의 실적이 좋지 않다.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낮춰야 하고 뭐 이런 얘기가 힘을 얻고 있는 거고, 이런 우려 때문에 주식시장이 랠리를 벌이지 못하다가 계속 어제 처음으로 이제 1% 이상으로 이제 반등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보는 올해의 주식시장은 그래서 재미가 없는 겁니다. 요런 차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 상하이 업그레이드 해서 이제 staking을 빼낼 수 있는 그 업그레이드가 어제 완료가 됐죠. 그래서 이더하고 비트의 가격 비율을 조금 지금 보고 계신데요. 이게 6개월치인데 이거를 팬데믹 이전 한 3년치 정도를 보시면은 장기적인 평균선이 있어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평균선은 0.07 요 언저리입니다. 요 언저리요. 요 언저리. 근데 지금 이더가 그거보다 훨씬 밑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어저께 제가 막 방송을 하는 와중에 이게 뛰어오른 건데, 오후 방송을 할 때 이게 지금 올랐어요, 다시. 근데 일단 이 직전 고점 근처까지 이게 이제 올라가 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장기적인 평균선이 0.07까지 올라가려면 좀 남았습니다, 아직. 그러니까 이 비율이 올라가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더하고 비트가 같은 속도로 혹은 이더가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가격이 올라가 줘야 돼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왜냐하면 이더가 비트코인이 지금 3만 달러에 와 있기 때문에. 이더가 2000불을 돌파했으나 여기서 이 장기적인 균형선으로 가려면은 이더가 조금 더 올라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달러가 약해지고 <clears throat> 브릭스 통화가 막 그 달러를 압박하고 유로가 강해지고 이런 레거시 금융시장에 거시적인 압박이 있는 거죠. 그리고 금 가격이 상승을 하고 이런 거에 맞춰서 이 비트가 조금 더 올라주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3만 달러까지 일단 오기는 왔는데 거기서 어떻게 갈 거냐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 틈에 이더가 빨리 그걸 따라가 주면 비트가 3만 달러 올라갔는데 좀 시간이 걸렸잖아요. 28K에서 이더가 그걸 조금 더 속도를 내서 따라가 붙어주면은 이 장기 평균선을 따라갈 수 있겠죠. 맞춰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3만 달러에서 어떻게 될 거냐, 이거에 대한 논의는 이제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되겠죠. 자, 간밤에 나왔던 여러 가지 그 뉴스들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런던 증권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옵션 선물 서비스를 출시합니다. 이미 뭐 CME에서 하고 있는 거를 유럽의 런던 거래소가 이제 받아가는 거죠. 그만큼 기관 수요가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금리 상승을 하고요. 유로가 상승을 합니다. 브릭스는 달러를 압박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3만 달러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게 거시적인 현재의 금융시장, 외환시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키워드들입니다, 여러분. 요걸 이제 염두하시고요. 그 다음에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 누누TV가 드디어 문을 닫았답니다. 트래픽 요금도 많이 늘어나고 정부가 굉장히 압박을 해가지고 문을 닫는다, 이렇게 공지를 했네요.
플랜 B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6개월 전에 매수를 해서 비트코인을 반감기 6개월 전에 매수해서 18개월 후에 매도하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다. 이런 또 보고서를 주장을 했네요. 비트코인 반감기는 내년 봄으로 대충 예상이 됩니다. 백악관이 미국 경제가 침체 조짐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FOMC 의사록에 일부 이제 우려가 좀 있었거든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그러니까 바로 이제 백악관이 반박을 했고요. 지금 미국은 그 기밀 문서 유출 때문에 난리 버거지를 피우고 있습니다. 뭐 블룸버그, 월스트리트 저널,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뭐 CNBC, CNN 등등 미국 전체가 지금 이 기밀 문건 유출로 난리인데, 그 가운데 이제 백악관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유럽에 가 있거든요. 아일랜드에 가 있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밀 문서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좀 우리나라 것도 있어가지고 문제가 있죠. 왜 우리가 이걸 중요시하게 생각하냐면, 우리나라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있다가 미국 가서 바이든을 만나잖아요. 거기서 이제 경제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제일 중요한 경제가 반도체예요. 반도체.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laughs> 문건이 나와가지고 그 얘기를 제대로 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뉴욕 시황은 30K, 이더 2K 지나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솔라나가 만든 그 스마트폰이 있거든요. 사가 스마트폰. 얘를 5월 8일부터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희 정하인 기자가 사가폰을 한번 사용해본 그 쇼트를 저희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는데, 이 각종 이제 결제 기능 같은 것도 여기 들어가 있고 이런 솔라나 폰인데, 저희가 이 솔라나 폰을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사용 후기를 기대해 주십시오. 정하인 기자가 이거 사용 후기를 쓸 생각인 것 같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staking 요청이 막 몰려가지고 대기 물량이 2주 정도 걸린다 이런 건데요. 어저께 상하이 업그레이드는 잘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staking 물량을 일부를 인출을 하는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데, 원래는 며칠 정도 인출을 하면 며칠 정도 걸릴 거다 이런 예상을 했는데 그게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대기자가 많다는 얘기인데요. 이 대기 물량의 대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크라켄에서 나옵니다. 크라켄이 왜 이걸 풀려고 하냐면 SEC한테서 벌금을 받았어요. 너네 staking 하지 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더리움 staking 비즈니스는 이게 비즈니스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무주공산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서서 staking과 관련된 정말 제대로 된 서비스를 내놓으면 아마 돈 좀 벌 수 있을 겁니다.
미국의 대통령 후보로 나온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계속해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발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금융 거품이 있는데 그 대안은 비트코인 뭐 이런 암호화폐다. CBDC 반대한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그리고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가 잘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예상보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적었고 이더리움은 어쨌든 랠리를 벌였죠. 그래서 2000달러 올라가긴 했습니다. 올라가긴 했는데 여기서 탄력을 조금 더 받아줘야 되는데 약간 약간 멈칫하는 그런 상태죠. 그리고 미국의 규제가 이제 시작이다. 사실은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근데 아마 궁극적으로는 그게 업계 전체의 이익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의 얘기. 결국은 이익이다가 뭐예요? 규제 당국자하고 어떤 룰을 새로 만드는 거죠. 야, 니네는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 이거까지는 내가 오케이 해준다. 그런 얘기인 거죠. 그렇게 되면 시장이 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전까지는 진짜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거죠. 리플도 싸우고 있고 코인베이스도 싸우고 있고 뭐 크라켄은 벌금을 받았고 바이낸스도 지금 CFTC에서 공격받고 있고 피 터지게 싸우고 있습니다. 올해 투자자 절반이 암호화폐 투자를 조금 자제하려고 한다. 또 뭐 이런 보고서도 있네요. 회복하면 또 들어오겠죠. 어저께는 미국의 3월 생산자 물가가 나왔는데 뚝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물가가, 생산자 물가가. 그래서 아, 이건 이제 소비자 물가도 점점 하락 압력을 받겠구나. 이런 걸 또 강화해줬고 이런 뉴스들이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연준이 금리 내리겠구나. 이런 식으로요. 생산자 물가 얘기고요. 그 다음에 주간 단위로 나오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건수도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고용지표도 안 좋아진다. 경기 옛날에 고용지표가 너무 강해서 문제였는데 고용시장에도 약간 주춤주춤하는 고용시장이 쿨링 다운되는 효과가 있다. 그런 게 나타난다는 걸 보여줍니다. 암호화폐 가격에 비해서 산업의 건전성이 더 우수하다. 뭐 이런 A16Z 산업 보고서가 또 나왔네요. 출발 시황이고요. 이더리움은 어쨌든 2K를 돌파했습니다. 예, 업그레이드가, 샹하이 업그레이드가 잘 끝나서요. 그리고 연준 회의록이 미국에 대한 걱정을 많이 했으니까 바로 백악관이 또 반박을 했죠. 그 다음에 중국의 수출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 그 다음에 트위터가 암호화폐 이렇게 거래를 지원하는 걸 하기로 했거든요. 암호화폐를 채택한 게 거래, 이토로 뭐 이런 데하고 파트너십을 맺었거든요. 그러면서 또 도지코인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상하이 업그레이드 계속 유출 신호가 들어오고, 유출 요청이 들어오고 있고, 14일 정도 기다려야 된다. 대부분 크라켄에서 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저께 이제 코인원에서 그 상장 뒷돈 받은 거, 그 다음에 뭐 가격 조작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안내문의 방식을 취한 사과문을 올렸는데 그거를 좀 꼬집는 칼럼입니다. 왜 이런 식으로 이상한 사과를 했는지 알 수 없는데요. 이따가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오후에 저희 코핵관 방송할 때 요 얘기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코인원 주변에서 있었던 그 돈 받으면, 돈만 주면 상장시켜준다. 그런 루머, 그게 이제 사실로 확인이 된 거고, 왜 코인원은 그런 정책을 썼을까? 아니 코인원만 그러냐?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는 상장 뒷돈 주면은 상장 안 되는 거냐? 뭐 그런 얘기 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드러난 건 코인원이니까요. 코인원이 왜 그런 정책을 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배경도 얘기를 해보고요. 이따가 4시에 코핵관 방송 기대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트위터 암호화폐 거래 이렇게 이토로하고 파트너십 맺었다는 거. 그래서 도지코인이 많이 올랐다 말씀드렸습니다. 와이언 파이낸스가 또 공격을 당했네요. 이번 주에도 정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터졌죠. 지닥이 해킹을 당하고, 또 뭐 일부 보도에 의하면 그 지닥 해킹 소식이 업계에 좀 미리 알려지고, 위메이드 팀도 그걸 알았던 것 같고 미리. 어수선한데요. 이따가 4시에 코핵관 방송에서 이번 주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또 조금 뭐 우리가 같이 고민해 봐야 될 것들 고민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희 블록미디어 최동혁 기자가 챗GPT 101 책을 썼는데 이거 나름 인기가 있던데요. <laughs> 온라인 서점에서 순위를 보니까 쭉쭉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이거 실용서거든요. 이게 책이 굉장히 두꺼운데 1페이지에서부터 끝까지 다 읽는 그런 책 아니고요. 아, 내가 살펴보고 나한테 이용할 수 있는 거, 내가 지금 써야 될 거, 이런 거를 이렇게 백과사전처럼 참고서처럼 열어보시면 될 수 있는 거라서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 자, 비트코인 2023 5월 달에 마이애미에서 열립니다. 오늘이 4월 14일이니까 대략 한 달 후쯤이면 아마 제가 마이애미 현지에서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비트코인 맥시들의 축제죠. 한국 파트너로서 블록미디어가 이 행사에 참여합니다. 같이 가실 분들은 티켓팅 서두르십시오. <laughs> 쿠폰 번호 이용해서 등록을 하시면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네, 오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레거시 금융시장에서는 금 가격이 막 오르고 유로도 달러에 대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3만 달러 도달을 했고요. 브릭스 진영에서는 계속해서 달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 달러의 힘이 빠지고 있는 건데요. 거시적인 흐름에서의 달러 압박, 그것이 금 가격의 상승, 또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 같으니까 달러 대비 유로가 강세를 보이는 거, 요런 게 거시적인 흐름이고요. 비트코인은 일단 3만 달러까지는 왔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갈 거냐, 이더리움이 속도를 맞춰줄 거냐, 요런 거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오후 4시에 코핵관 방송으로 찾아뵙고요. 저는 내일 월요일 오전 7시 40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후 4시에 코핵관 방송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였습니다.